네, 안녕하십니까. 예, 두 번째 시간입니다. 각성계 조절 능력에 대해서 오늘은 두 번째 각성계 조절 능력과 뉴로하모니 훈련 사례, 그 다음에 뉴로하모니 로드맵 이 부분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각성계라고 해서 어, 저번 시간에 내용을 정리하면 인체가 이제 호흡, 뭐 소화, 순환, 세포 재생산 등을 위한 이제 시스템이 있는데 각성을 관리하는 시스템 또한 갖춰져 있습니다. 그래서 각성은 어, 서로 일정한 관계를 유지하고 있는 흥분과 이완 상태, 예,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흥분과 이완 상태를 조절하는 시스템이다. 네, 그러니까 어, 종합적으로 보면 이제 뭐 집중, 주의, 졸음, 충동, 뭐 기분, 인식 등 상태를 다스리는 거, 그 다음에 이 행동을 억제하는 거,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각성계가 이제 개인의 식욕, 뭐 지각 등을 도, 조절하고 자기 자신을 조절하고 진정시키고 흥분시키고 조정한 등의 능력을 관리합니다. 이게 이제 말하자면 그 체내 관리 유지를 조절하는 그 생물학적 온도계와 똑같죠. 네, 자동 온도 조절 장치다. 이렇게 예를 들면 되겠습니다. 어, 이 온도계가 제대로 작동하지 않거나 뭐 간헐적으로 작동한다면 반복적이고 어, 자동적인 각성 기능의 과정 중에서 뭐 결함이나 뭐 고장이 나면 아주 불쾌한 증상이 초래되거나 고유 기능이 방해가 되겠죠. 항상 일정한 상태로 유지를 네, 조절해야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각성 변동이나 불규칙이 문제입니다. 행위, 감정, 신체적 증상, 성과도 들쑥날쑥 이렇게 되겠죠. 네. 그래서 각성 조절 양상은 너무도 중요하고 요 에이디디나 ADHD, 그 다음에 아이들 같은 경우만 ADD, 에이디에이치디지 이걸 성인으로 본다면 성인이 더 많죠. 성인들의 ADD, ADHD 또한 여러분 치매를 본다고 해도 거의 멍하게 앉아 계시거나 어떤 주의, 선택 능력이 정보가 뇌 속에 들어오지 않는 이런 것도 전부 이런 증상들입니다. 각성이 안 돼 있다는 거죠. 뇌가 깨어있지 않다. 네. 그래서 이 각성의 조절 양상은 ADD, ADHD 중에서 이 증상에서 가장 중요하다, 핵심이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요 저희가 이제 뇌 기능 활성화다, 뇌 기능 저하다 이런 말을 많이 합니다. 뇌 기능 활성화는 뭐냐? 뇌가 평온하고 깨어있으면서 제 기능을 수행하는 상태입니다. 활성화가 안 돼 있다라는 것은 어, 전기적 활성화와 신경 전달, 네. 그 다음에 자기관리 이런 게 안 된다는 거죠.
그 다음에 외향적 반응 구별도 제대로 되지 않는다. 즉, 각성 조절이 곤란한 뇌는 활동이나 휴식, 어떤 변화의 단서 인식, 어, 비활성화 상태에서 활성화 상태로 다시 이동하지 못하는 상태. 그러니까 계속 그런 상태. 그러니까 뇌기능 저하 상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뇌파를 본다면 여러분 보시면 좌뇌 파랑색, 우뇌 이렇게 제각각 예, 따로 가고 있고, 또한 영, 이, 사, 육, 팔 이쪽 영에서 사 델타 리듬과 사에서 팔의 세타 리듬이 상당히 높죠. 보통 사에서 팔 정도, 요 정도 이렇게 나오는데 지금 보시면 백삼십구, 백삼십육, 세타 리듬이 사십, 삼십삼에서 어마어마하게 높습니다. 네, 이런 전형적인 ADD 뇌파 여러분 보시고 계십니다. 예, 과활성화 상태죠, 이건. 네, 과활성화 상태. 그 다음에 구조의 이탈, 형태적 비정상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네, 이 모든 것이 예, 조절장애, 뇌 활성화 조절장애로 특징 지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비효율적인 뇌파가 나오게 되죠. 네, 예, 제대로 볼 것입니다. 다음 보겠습니다. 이번에 이제 요 주의, 우리 투디 스펙트럼으로 봤고요. brain map으로도 이렇게 봤습니다. 그 다음 비큐에서 주의 보니까 삼만도가 팔 점 이하로 나와야 하는데 좌뇌가 십육, 십사, 움직임이 이십사 점 이하여야 하는데 오십, 과잉 행동이 네, 팔 이하인데 십오 이렇게 나오고 있고, 종합이 사십 이하로 나와야 하는데 상당히 높게 나옵니다. 칠십구, 칠십팔. 그래서 이런 상태의 친구들이 어떠한 상태로 구체적으로 행동으로 나타나는지, 다른 사람이 조용하기를 원할 때 말이 많아지게 됩니다. 네. 그 다음 어떤 답변을 요구할 때 움츠러들고 오리무중에 빠지게 됩니다. 또한 내적 당혹감, 산발적인 감정 변화, 에너지 변화와 초점이 변화하게 되고 가만히 있지 못하고 주의 산만하고 집중하는 데 장애가 생깁니다. 뇌가 통제를 하고 있는 것이 아니죠. 아까 말씀드린 뇌 비활성화, 뇌기능 저하 상태입니다. 뇌파가 불활성화되어 있다는 것은 뇌가 백 퍼센트 활용이 안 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 다음 주변에서 일어나는 일들을 잘 구분하지 못하고요. 선생님의 지시, 부모님의 화는 더욱 인지를 못하게 됩니다.
불쌍하죠. 네. 그러니까 옆에 있는 사람이 점점 화를 내고, 근데 그런 것도 다 인지 못하고 자기 일만, 자기가 관심 있는 것만 하게 됩니다. 아, 결국 이런 모든 증상들은 뇌의 각성과 정도를 자동 조절할 수 있는 능력이 없다. 조절 능력이 깨졌다 보게 됩니다. 예를 든 게 있는데 회전목마입니다, 여러분. 회전목마. 회전목마가 올라갔다 내려갔다, 오르내리고 이렇게 내려갔다 요동치는 건데, 그쵸? 요 회전목마를 타고 있는 거랑 똑같습니다. 네. 아주 이 환경 속에서 사람들이 짜증나고 제멋대로 재촉과 뭐 강요 나타나는 이 같은 뇌가 올라갔다가 내려왔다. 그러니까 즐겁지 않은 회전목마. 예, 올라갔다 내려갔다, 예, 쫙 유지가 되지 않는 그런 상태가 되는 거죠. 그래서, 어, 이걸 이제 요동치고 불규칙한, 네, 이런, 어, 각성 회전목마는, 어, 이런 에이디디, 에이디에이치디 아이들에게, 예, 궤도를 벗어나도록 유도하는 딴 효과를 만들어냅니다. 예, 앞으로 살펴보겠지만 뇌파 뉴로피드백을 통해서 스스로 각성 요동을 조절해서 아이들이 자신의 임무와 궤도를 유지할 수 있도록, 예, 요거를 뇌파 훈련이 만들어 주는 거죠. 네. 어, 그래서 주의 비큐도 한번 봤습니다. 정리해 보겠습니다. 어, 각성 기능과 이 기능 조절은 뇌파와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뇌의 활성도가 낮거나 높다는 것은 뇌파가 불규칙하다는 것이고요. 뇌파 반응을 수정해서 뇌의 활성화와 궁극적으로 자기 조절하는 뇌의 조절 메커니즘에 영향을 받습니다. 두 가지죠. 뇌 활성화, 자기 조절. 즉 특정 뇌파에 맞게 뇌 기능 활성을 수정하고 조절 유지해야 합니다. 이 특정 뇌파라는 것은 요 붉은 기둥 이렇게 나오는 델타 세타파를 줄여주고, 그 다음에 각성 뇌파, 주의 집중력 뇌파를 요 파란색 부분인데 이 부분을 강하게 만들어주는 거죠. 그래서 특정 뇌파에 맞게 뇌 기능 활성을 수정하고 조절 유지시켜주고 특정 뇌파를 더 많이 만들고 다른 뇌파는 줄여주는 겁니다. 또한 이 뇌파 조절은 실시간으로, 실시간으로 맞춰줘야 합니다. 왜? 뇌는 계속 회전목마처럼 올라갔다 내려갔다 계속 반복을 하고 있기 때문에 실시간을 따라가면서 뇌파, 좋은 뇌파, 특정 뇌파, 내가 원하는 뇌파는 끌어올리고 나오지 말아야 할 뇌파는 억제시키는 그런 뇌파 조절 기법이 들어가야 합니다.
그래서 조금 전의 상태와 비교해서 최종 방향에 기반을 두고 목적을 설정하게 되고요. 가장 반사적이고 가장 본능적인 수준에서의 문제 해결 방법이 바로 뇌파 훈련이 되겠습니다. 실시간으로 피드백해주고 그 다음에 인체 스스로의, 예, 두뇌 스스로의 본능, 네, 피드백 작용을 통해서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네, 원하는 뇌파를 나온다. 여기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실제 예를 통해서 영국 캠브리지 대학교 매튜 박사와 아드리안 박사가 뇌파를 측정하면서 알파파가 나올 때만 스피커에서 소리나게 해봤는데 점점 알파파가 강해지는 현상입니다. 이게 바로 뉴로피드백 원리가 되겠습니다. 사용자의 뇌파를 측정해서 특정 뇌파가 발생했다는 것을 사용자에게 알려주면 뇌는 자동으로 그 특정 뇌파를 강화시킵니다. 마치 파블로프 박사가 발견한 조건 반사와 같은 것이죠. 개에게 먹이를 주면서 종을 치면 나중에는 종만 쳐도 침을 흘리게 됩니다. 예, 먹이를 보면 침을 흘린다는 뇌의 무조건적 반사회로가 종소리와 연결돼 조건 반사회로가 만들어졌다는 것이죠. 이것을 계속 반복하면 새롭게 만들어진 조건 반사회로가 강화돼서 습관화가 이루어집니다. 예, 원하는 뇌파를 측정해서 예, 다시 사용자에게 알려주면 뇌는 자동으로 그 특정 뇌파를 강화시킨다. 왜 이럴까요? 예, 적응, 생존하기 위해서. 적응, 생존하기 위한 그런 예, 피드백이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어, 이게 이제 천구백삼십 네, 년대죠. 삼십사 년인가 오 년도 일입니다. 네. 이게 이제 뉴로피드백 원리가 되겠고, 요거를 ADD, ADHD 요 상황에 맞춰 보겠습니다. 특정 뇌파를 강화시킨다. 또한 특정 뇌파를 억제시킨다. 그러면 ADD, ADHD 이 아이들에게는 어떻게 하느냐? 뇌파 측정하죠. 분석을 합니다. 분석하게 되면 세타파 과잉이 나오고 각성 뇌파인 에스엠알과 저베타파, 네, 이게 낮게 나올 겁니다. 이 정도를 파악한 다음에 예, 훈련 모드를 결정하죠. 예, 훈련 모드는 에스엠알로 합니다. 그래서 나쁜 세타파를 줄여주고 에스엠알을 증가시켜주고 집중 뇌파인 저베타파로 증가시켜주는 거죠. 그래서 요 세 가지가 조건에 부합이 되면 땡 소리를 내고 게임이 진행되고 부합하지 않으면 아무 일도 안 일어납니다. 피검자는 피검자의 뇌에서는 땡 소리와 함께 게임이 진행되는 것을 보고 자신의 뇌파가 조건에 부합됐다는 것을 인지하게 됩니다. 만일 아무것도 안 일어나면 부합되지 않았다는 것을 인지하게 되죠.
피검자 인지함에 따라서 뇌가 스스로 조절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뇌파가 변화됩니다. 전두엽과 변연계 보상 루프가 활성화되게 됩니다. 이 과정을 반복하면 해당 신경망이 발달해서 결국은 세타파가 줄고 에스엠알과 저베타파가 증가하여 이런 주의 결핍 증상이 개선이 되게 됩니다. 이게 어, 저희 뉴로하모니 예, 법칙이 예, 되겠습니다. 네. 훈련 모드는 저희가 요 주의력 모드를 하고 있습니다. 에스엠알, 어, 스타운 박사가 어, 개발을 했고요. 에스엠알 바로 서파, 서파는 이제 델타 세타파는 억제시키고 고베타, 요 스트레스 뇌파는 억제시킵니다. 그러니까 에스엠알파는 강화시켜주고 보상, 서파 고베타파는 줄여주는 거죠. 그래서 요 기법을 이제 어, 최적화 기법이라고 합니다. 최적화 기법, 보상과 억제 기법. 예. 문제 일으키는 뇌파는 억제하고 필요한 뇌파는 보상하여 강화시켜주는 겁니다. 네, 주로 ADD, ADHD, 간질, 자폐 아이들에게 이 에스엠알을 훈련시켰죠. 이제 휴식도 이제 조까미야 박사가 진행을 해서 불면, 두통, 통증에 효과를 받고, 집중력은 이제 테네시대학의 로, 로바 교수가 집중력 뇌파로 어, 우울증, 불안, 강박증을 예, 치료하는 데 성공을 했습니다. 자원의 균형 뇌파는 이제 오스, 지그프리드 오스머 박사가 개발했죠. 네, 행동 안정과 활성화, 학습장애나 자폐 아이들한테 자원의 균형을 진행했고, 알파세타는 엘머그린, 예, 명상 상태로 빨리 들어갈 수 있도록 뇌파를 조절해서 그 상태를 만들어 버렸죠. 네, 그래서 이런 기법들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저희가 파낙토스에서만 쓰는 뇌파 조절 기법이 있는데, 그 기법이 이제 임계값 자동 뇌파 조절 기법입니다. 예, 디티씨, Dynamic Threshold Control 기법이라고 합니다. 이게 뉴로하모니가 매 초마다 뇌파를 계속 점검합니다. 예, 일 초를 이백오십육 번 잘라서 아주 이제 실시간으로 조건을 점검한 다음에 나 끌어올려야 할 뇌파는 끌어올리고 낮춰야 할 뇌파, 억제시킬 뇌파는 억제시키는 거죠. 그러면 그 값이 필요하겠죠. 임계값이란 뇌파 조절을 위한 기준값입니다. 그래서 뇌파가 매 순간 변하기 때문에 어, 피드백에 의해서 뇌파는 특정 상태로 유도되어 변합니다. 따라서 매 초마다 뇌파가 변하니까 기준값이 달라져야죠. 그쵸? 근데 뇌파는 변하는데 기준값이 고정되어 있다는 것은 어, 실시간으로 나의 뇌를 따라가지 못하고 있다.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즉, 우리의 뇌가 다 다른데 실시간으로 또 계속 변하고 있는데 그 변하는 뇌를 따라가면서 조절을 해야 효과가 있지, 그냥 어, 사람의 뇌는 다 똑같다고 보고 똑같은 알약을 먹어라. 네, 이 상태든 뭐 저런 상태든 다 뇌는 똑같다라고 보는 것은 어, 저희는 엉터리라고 보는 거죠. 그래서 뉴로하모니는 매 초마다 기준값을 자동으로 조절해서 각 개인의 변화에 따라 실시간으로 뇌파를 조절하여 줍니다. 네. 자동, 예, 실시간으로 뇌파를 개인의 변화에 따라 조절한다 해서 실시간 개인 맞춤형 이렇게 불리게 됩니다. 요 ADD, ADHD 요 훈련 방법입니다. 예, 주의력 훈련 모드로 호흡, 내이완, 집중력 이렇게 세 가지를 진행하면서 좀 더 예, 필요하거나 좋아지면은 뇌건강 이 단계 포함하시고요. 그 다음에 또 좋아지면 기억력 훈련 추가하면서 진행하면 되겠습니다. 에스엠알파 강화는 이제 주의력 및 감각 운동 통제력 향상이 되고요. 세타파를 억제하게 됩니다. 그래서 산만함이나 졸림이 감소하게 되고 베타파를 조절해서 예, 향상시키는 겁니다. 예, 전 전두엽 중심으로 예, 조절이 가능합니다. 네, 요 훈련을 계속 반복하시게 되는 겁니다. 네. 사례를 보겠습니다. 네, 초등학교 육 학년 훈련 사 개월째 진행했는데 요 눈을 감았을 때 요 부분에서 나오는 요 델타 세타 리듬이 여기 완전히 사라졌고요. 그 다음에 어, 여기 폐안시, 요 폐안시에 이렇게 하얗게 나오고 있는 것, 하얗게 나오는 것이 알파파입니다. 알파가 강화됐다. 그리고 전반적으로 어, 좌우뇌가 균형이 맞으면서 정서도 안정되고 여기 이쪽 부분, 그래서 델타 세타 리듬 뒤에 이제 이렇게 산처럼 올라가 있는 게 델타 세타 리듬이 되겠습니다. 그 델타 세타 리듬이 예, 줄었죠. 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음. 같은 학생인데 요 보시면은 이게 이제 하얀색 구간이 있는 게 델타 리듬입니다. 델타 리듬이 세기가 한 십삼, 사 이렇게 나왔는데 보신, 보시면은 이제 팔 정도로 줄어들었죠. 네, 델타파가 이제 줄어들고 세타도 줄어들게 되죠. 그러니까 서파라고 합니다. 서파. 각성 조절과 주의력이 좋아지면서 수업 시간에 졸지 않고 학습에 대한 의욕과 태도가 좋아졌습니다. 이렇게 선생님께서 평가해 주셨습니다. 델타파의 억제. 예, 잠잘 때 나오는 뇌파거든요. 델타파가. 그게 이제 없어지니까 머리가 맑아지죠. 네.
그 다음 네, 조절 능력 보겠습니다. 휴식 십이, 십삼, 칠에서 십이, 이십육, 이십사. 네. 이제 만점이 이십팔, 이십팔이거든요. 이십오, 이십팔, 이십팔. 그래서 어, 휴식은 좀 변함이 없었으나 주의력과 집중력 아주 좋아졌죠. 네. 그래서 전반적인 주의 집중력이 좋아졌고 학습 의욕이 높아졌고 집중 및 몰입력이 높아졌다. 네. 그러니까 뇌파 그대로 아이가 변하게 됩니다. 네, 꼭 필요하죠. 네. 우리 아이가 어떤 뇌 상태인지 알아야 하고 문제점이 있다면 공부할 수 있는 뇌를 만들어줘야 하는 겁니다. 예, 중학교 삼 학년 예, 보시겠습니다. 역시 델타 리듬이 십 정도 셌는데 칠월 달에 어, 삼 개월 정도 지나서는 델타 리듬이 완전히 줄어들었습니다. 수면 각성 조절 능력이 좋아지며 수면 유도제 복용을 줄이고 인지 능력 및 전반적, 전반적 학습 컨디션이 모두 좋아졌다. 네, 이렇게 평가가 되고 있습니다. 또 예, 휴식주의 집중력이 십오, 십오, 오인데요. 점수를 보니까 어, 주의력 집중력 십팔, 이십일, 네, 십오에서 십팔 점으로 집중력이 오 점에서 이십일 점으로 상당히 좋아졌습니다. 주의 집중력이 아주 좋아졌다. 네, 휴식은 좀 떨어졌죠. 근데 이게 훈련을 계속하다 보면 이제 이 휴식도 나중에 따라오게 됩니다. 네. 뇌 균형이 좋아지며 만성 두통이 줄어들었고 스트레스 조절력과 집중력 향상이 되었습니다. 다음입니다. 고등학교 이 학년입니다. 마찬가지로 폐안시 이렇게 보시면은 아, 뒤에 델타 세타 리듬, 서파, 예, 졸리는 리듬이 상당히 많습니다. 근데 어, 역시 두 달 후에 훈련 후에 완전히 정상적인 뇌로 공부할 수 있는 뇌로 만들어진 거죠. 네. 주의 지수 한번 보겠습니다. 산만도와 움직임이 어, 기준점을 초월했죠. 그래서 머릿속이 산만하고 그렇기 때문에 자꾸 뭘 움직이고 네, 이런 성향이었는데 훈련 두 달 만에 산만도 움직임이 기준 딱 들어오면서 어떤 평가를 내렸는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산만도가 줄어들고 주의력이 좋아졌다. 수업 시간에 졸지 않고 적당한 주의 집중을 유지하게 되었다. 네. 얼마나 좋겠습니까? 네. 학생 피드백입니다. 집중과 몰입이 쉽다. 잠을 푹 잘 잔다. 네, 수면 유도제를 끊었다. 만성 두통이 개선되었다. 성적, 교우 관계에서 스트레스를 덜 받는다. 수업 시간에 정신이 또렷해졌다. 수업 시간에 잠이 덜 온다. 네, 이런 학생들 두 달, 세 달 정도, 네 달 이렇게 훈련한 피드백을, 에, 이런 피드백을 지금 하고 있고요. 선생님들 피드백입니다. 훈련을 직접 시켜본 선생님들이 수업 시간에 덜 피곤해 보이고 아이들이 수업 시간에 명료한 눈빛을 보이고 학습 의욕이 높아졌고 감정 조절이 잘 되고 주의 집중이 좋아졌고 자기 표현을 이전보다 더 적극적으로 하고 수업 태도가 바르고 컨디션이 좋다. 이렇게 선생님들께서 피드백을 해주셨습니다. 네, 뉴로하모니 로드맵입니다, 여러분. 네, 뉴로하모니 내용으로 초월 포인트로 한번 보겠습니다. 어, 이렇게 이제 각성 능력이 떨어진 아이들, 뭐 에이디디, ADHD, 네, 이런 아이들. 더 심하면 이제 자폐나 발달장애, 지적장애 이런 아이들. 어, 정상인과 비정상인의 또 중간에 있는 경계선 지능아, 다 이런, 음, 메커니즘, 이런 로드맵으로 훈련하시면 되게, 될 것 같습니다. 훈련은 이제 에스엠알파로 하게 되고요. 이런 뇌파를 훈련할 때 아이들은 왜 혼날까 해서 어떻게 초월하게 되냐면 어떤 뇌파를 조율해야 하는지, 네, 내가 어떤 뇌파를 만들어야 하는지를 하나씩 알게 됩니다. 주 삼 회 세션으로 훈련 성실성을 네, 보게 되고요. 아동은 즉시 경험을 하게 됩니다. 바로바로 피드백을 받게 되죠. 예, 비투 결과 점검으로 부모나 뉴로피드백 전문가의 칭찬과 예, 칭찬의 보상이 따라줘야 하고요. 시간대 설정을 해야 하고요. 생활 습관화, 생활관리와, 예, 아이들은 생활 습관이고, 어, 생활관리를 부모님과 교사 선생님들께서 좀 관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이제 학교 수업 시간에는 잘한 일 있으면은 그 또래나 선생님께서 긍정적으로 인정해 주면은 사회적으로 어떤 동기가 강하게 됩니다. 네. 쭉 보시면 주로 이제, 어, 보세요. 칭찬이 제일 중요하고 습관화가 제일 중요하고 또 이제 인정, 칭찬입니다. 네. 뉴로하모니 뇌파 훈련은 ADHD 아동의 부정적 비적응성 행동 주기를 외부 행동 교정이 아닌 뇌신호 재학습으로 근본부터 재구성합니다. 즉 주의 조절이 되면 즉시 보상, 실패 자극이 감소되고 갈등 상호작용 소멸이라는 새 회로를 만들어서 부모, 아동 모두에게 혼낼 이유가 사라진 일상을 만들어냅니다. 뉴로하모니는 ADHD 아동과 세상 사이에 자리한 부정적 거래구조, 즉 어, 뇌, 수준 경험 성공, 자존감 회복, 그러면 긍정적 환경 반응, 사회기술 전이에 따른 다층적 경로로 재구성, 즉 신경망을 다시 만들게 됩니다. 부정적 거래의 이 뇌를 긍정적으로 바꾸게 됩니다. 이때 부모님, 부모님이나 훈련하, 훈련을 진행하고 계신 뉴로피드백 전문가, 그다음에 학교 친구들, 선생님들의 인정이 꼭 필요하고 아주 중요합니다. 네, 뇌파 조절 가능한 순간부터 아이와 주변 모두가 실패, 예, 이런, 이런 기대를 잃어버리고 이제 버려버리고 협력, 칭찬, 수용 중심의 관계로 새로운 뉴런 신경망이 형성이 됩니다. 예, 약도 필요 없고 오래도록 유지가 되는 겁니다. 예, 정리하겠습니다. 어, 결국 뉴로하모니 훈련이란 뇌의 가소성을 극대화해서 두뇌 스스로의 치유, 뇌의 구조와 기능의 근원인 자가조절 메커니즘을 학습하고 재학습하는 겁니다. 조절 능력을 키우는 겁니다. 뇌가 유기적으로 작동하게 하고 자기조절이 가능할 때 본질적으로 증상이 개선됩니다. 행동은 나아지고 집중력은 향상되고 잠자리는 평온해지고 기분은 안정이 됩니다. 타고난 뇌의 유연성과 적응성에 대한 기막히게 놀라운 증거 오늘 제가 보여드렸고요. 뇌의 능력은 뉴로하모니 뇌파 훈련으로 활성화시키고 자기조절 능력도 강화하는 그런 뇌 능력이 필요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지금 제가 캡처해온 것들이 뉴로하모니를 사용해서 조절 능력을 키운 임상 논문들이 되겠습니다. 네. 자기조절, 네, 자기조절력, 예, 분노 및 자기조절, 네, 자기조절에 따른 아동의 뇌지수와 자기효능감, 네, 자기조절 훈련을 통한 자기효능감 향상. 효능감이라는 것은 난 할 수 있다. 네, 이런 나에 대한 믿음이 되겠습니다. 네, 분노, 자기조절. 네, 그 다음에 성인 초기 불안장애 증상과 뉴로피드백과 연계한 자기조절 훈련. 전 전두엽 뉴로피드백 훈련이 초등학생 자기조절 능력에 미치는 영향 연구, 청소년 스마트폰 중독, 우울, 자아존중감, 정량뇌파를 활용한 자기조절력 관계. 키 크는 거, 예, 이렇게 조절 능력과 키성장. 네. 왜? 잠을 푹 자야 키가 커지는 거죠. 스트레스를 안 받아야 키가 커지죠. 예, 스트레스가 생기면은 코르티솔이라고 하는 성장 호르몬을 방해하는, 예, 그런 호르몬이 나오죠. 그래서 키를 크려면 뉴로하모니 훈련으로, 어, 잠도 푹 자고, 어, 코르티솔, 스트레스 안 받게 해서 키가 또 육 센티미터에서 십 센티미터 정도 클 수, 어, 그런 이제 사례가 아주 많습니다. 네. 어, 해서 조절 능력까지 봤습니다. 마지막으로, 어, 이렇게 각성 능력이 떨어진 사람들을 저희는, 어, 이렇게 뇌를 근본적이고 본능적이고 실시간 피드백을 주면서 아이의 뇌를, 그다음에 이런 뇌를 변화시킬 수가 있습니다. 어, 우리나라 이제 백 대 과학자 중에 한 분이죠. 한양대 바이오메디칼 공학과 임창환 교수님의 뉴로피드백에 대한 내용을 읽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 뉴로피드백 훈련은 단기적으로 점화 효과를 통해 집중력이나 심신 안정도와 같은 뇌 상태를 바꾸어주기도 하지만 장기적으로 시냅스 연결성을 강화하며 뇌의 구조적인 변화까지 유도할 수 있다. 뇌의 구조적인 변화도 가능하다. 네. 절대 믿음으로 여러분 <laughs> 믿으시고 주변에 이렇게 각성 능력 떨어진 애들, 조절 능력 떨어진 아이들, 일반 성인까지 예, 뉴로피드백 훈련, 뉴로하모니로 예, 소개해 주셔서 많은 분들이 뇌 활성화돼서 정상적인 생활을 할 수 있도록, 그 다음에 더 뛰어난 능력, 그 다음에 요 임창환 교수님처럼 교수님이 하시는 말씀, 말씀처럼 뇌의 구조적인 변화까지 바뀔 수 있도록 예, 소개해 주시고 예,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오늘 마치도록 하겠습니다.